신곡 발표 예고 하나가 이토록 따뜻한 화제를 불러일으킬 줄 누가 알았을까? 뉴에라 프로젝트가 오는 십 일 오후 여섯 시 영탁의 새 디지털 싱글 이불을 공개한다고 알리자마자 사람들의 눈길은 자연스레 크레딧 한 줄로 모였다. 제작기에서 영탁이 가장 큰 힘이 되어준 사람으로 빈예서를 지목하며 고마움을 전했다는 사실. 타이틀만큼이나 훈훈한 비하인드가 먼저 입소문을 탔다. 영탁의 설명은 구체적이었다. 방송, 광고, 행사로 숨가쁜 날들 사이 가사를 붙이기 시작하던 초안 단계부터 두 사람이 같은 테이블에 앉아 방향을 잡았다고 했다. 첫 완성본을 가장 먼저 들려준 사람도 빈예서였다는 대목에서 팬들은 미소를 지었다. 동료의 귀로 들어보고 가수의 감각으로 보완해주는 협업. 경쟁 구도가 강요되는 시장에서 좀처럼 보기 드문 장면이다. 뮤직비디오 촬영에도 작은 흔적이 남았다. 빈예서가 세트장을 찾아 이미지 톤에 대해 의견을 보탰고 촬영본을 모니터링하며 짧은 코멘트들을 남겼다는 것. 영탁은 바쁠 때일수록 먼저 연락해주는 사람이 바로 예서라며 다음 작업에서도 그녀의 역할이 작지 않을 것이라 귀띔했다. 쿨하게 도와주고 과하게 드러내지 않는 방식. 두 사람의 호흡이 왜 오래가는지 설명해준다. 이번 싱글의 제목은 이불. 제목만으로도 감이 온다. 차가운 마음 위에 포개는 온기, 눈을 감고 숨을 고르게 만드는 무게감, 말없이 옆을 지켜주는 존재감. 온라인에 공개된 coming soon 포스터에는 평범한 풍경 사진과 함께 당신의 마음을 덮어주겠다는 취지의 문장이 실렸다. 과장된 문구 대신 생활 어휘를 택한 선택이 오히려 강하게 박힌다. 노래가 기교를 앞세우지 않아도 의도가 또렷하게 읽히는 순간이다. 기획 단계부터 장시간 공들였다는 사실도 관심을 끌었다. 뉴에라 프로젝트는 빽빽한 스케줄 속에서도 작업을 멈추지 않았다고 덧붙였다. 바쁘다는 핑계로 성급히 완성하기보다 한 구절, 한 호흡을 붙잡아 질감을 다듬었다는 의미다. 이불이라는 간단한 오브제가 노랫말 속에서 어떤 질감으로 펼쳐질지, 편곡은 목소리를 어떻게 감쌀지 듣는 재미가 예고되는 대목이다. 무엇보다 이 발표가 특별한 이유는 사람 때문이다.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을 통해 대중에게 각인된 두 사람은 한동안 비교의 프레임 속에 서 있었다. 하지만 실제 현장에서의 그들은 경쟁보다 연대를 택했다. 누군가의 성공이 누군가의 실패가 아닌 서로의 성장을 끌어올리는 방식. 영탁이 공개적으로 빈예서 덕분에 완성도가 올라갔다고 밝힌 순간 팬덤 사이에 떠돌던 불필요한 오해가 자연스레 걷혔다.
팬들의 반응은 빠르고 솔직했다. 이 조합, 보기만 해도 든든하다. 노래 나오기도 전에 벌써 마음이 따뜻해진다. 티저 포스터 한 장으로 커뮤니티 댓글창이 북적였고 티저 문장 하나로 커버 영상 예약이 늘어났다. 훈훈한 서사가 생기면 음악도 더 멀리 간다. 듣는 이유가 감상에서 공감으로 확장되기 때문이다. 빈예서의 존재감은 숫자에서도 확인된다. 콘텐츠 디스커버리 플랫폼의 집계에 따르면 그녀는 한 해 동안 수차례 월간 최다 인기 검색어 상위권을 차지했다. 방송, 광고, 콘텐츠를 종횡무진하며 폭넓은 대중성을 확보했다는 방증이다. 그 영향력이 동료의 신곡으로 이어진 이번 장면은 단순한 의리 이상의 의미를 만든다. 대중이 사랑해준 이름을 다시 사회적 자산으로 환원하는 방식, 그리고 함께 성장하는 모델이다. 이불이 던지는 메시지는 지금의 시대성과도 맞물린다. 모두가 조금씩 지친 시간을 건너는 동안 화려한 절정 대신 버텨낸 하루를 보듬어주는 노래가 필요했다. 영탁 특유의 담백한 톤과 생활형 가사가 만날 때 가장 큰 힘을 발휘해왔듯 이번에도 그 공식은 유효할 가능성이 크다. 이미지를 과하게 디자인하지 않고 일상의 문장을 음악으로 옮기는 선택. 듣는 순간 개인의 기억과 곧장 연결되는 지점이다. 제작기에서 들려준 작업 방식도 흥미롭다. 초안에서 가사가 먼저 길을 냈고 멜로디는 그 길을 따라가며 한두 음절씩 여백을 남겼다고 한다. 그래서일까, 제목처럼 포근하지만 지나치게 달콤하지는 않을 노래가 예상된다. 따뜻함을 강요하지 않고 조용히 덮어주는 태도. 영탁의 보컬이 가진 배려의 공명이 최대로 살아날 설정이다. 빈예서가 초기에 호흡을 더 길게 가져가 보는 게 좋겠다는 식의 의견을 보탰다는 에피소드는 이 노래가 숨의 음악일 가능성을 짐작게 한다. 두 사람의 관계성은 음악 외부의 장면에서도 빛났다. 현장 스태프들에 따르면 촬영 날에는 필요 이상으로 사람이 붐비지 않았다고 한다. 대신 필요한 타이밍에 정확히 들어오는 조언, 길지 않지만 핵심만 남기는 피드백, 수고했다고 가볍게 어깨를 두드리는 제스처가 분위기를 바꿔놨다. 과장된 연출 없이도 좋은 작업은 공기부터 달라진다. 이건 결과물의 진정성으로 증명된다. 이번 싱글이 갖는 산업적 의미도 놓치기 어렵다. 동료 아티스트 간 협업의 선순환, 팬덤 문화의 성숙, 그리고 기획사의 역할 변화까지.
발표 전에 제작기를 공개하고 감사의 이름을 선명히 밝히는 태도는 음악 소비를 이야기 기반으로 확장시킨다. 사람들은 이제 곡 하나를 듣더라도 어떤 과정이 있었는지, 누가 함께했는지를 알고 싶어 한다. 그 기대에 정확히 응답한 사례가 이불이다. 발매 시간은 정해졌다. 십 일 오후 여섯 시 주요 온라인 음원 사이트에 동시에 공개된다. 그날 저녁 퇴근길, 이어폰 안에서 가장 먼저 재생될 플레이리스트를 상상해보라. 차가운 바람이 불어도 어깨에 무언가 얹히는 기분. 가사는 어렵지 않을 것이고 멜로디는 따라 부르기 좋은 온도로 조율되어 있을 것이다. 무엇보다 한 번 듣고 끝날 노래가 아닌 밤마다 꺼내 덮는 노래가 될 가능성. 제목이 이미 답을 말해준다. 빈예서의 이름이 크레딧에 적히는 방식도 인상적이다. 피처링처럼 전면에 서기보다 뒤에서 작업을 지지하고 퀄리티를 끌어올리는 참여. 그래서 더 오래 남는다. 영탁의 다음 프로젝트에서도 이 호흡이 이어질 거라는 힌트까지 나왔다. 두 사람의 케미가 일회성이 아니라면 앞으로의 신곡들은 연결된 서사로 들릴 것이다. 각각의 곡이 서로를 비춰주는 방식. 이건 팬들에겐 최고의 선물이다. 결국 이불은 노래 이상의 약속에 가깝다. 힘들 때 무언가를 덮고 싶다면 이 노래를 꺼내도 좋다는 약속. 누군가의 온기가 필요할 때 말 대신 재생 버튼을 눌러도 된다는 약속. 그 약속을 가능하게 만든 건 현장에서 서로를 지켜준 두 사람의 시간이다. 경쟁보다 연대. 과장보다 진심. 독주보다 합주. 요란하지 않게 움직였지만 그래서 더 멀리 갈 준비가 됐다. 발매일까지 남은 시간은 길지 않다. 기대는 차분하게 쌓여간다. 한 장의 포스터, 한 줄의 문장, 몇 마디의 비하인드가 이미 분위기를 만들었다. 필요할 때 곁에 있는 사람. 필요한 말을 아끼는 사람. 이번 신곡이 그 사람들을 떠올리게 만들 것이다. 이불은 겨울에만 필요한 게 아니다. 마음이 선선한 어느 저녁에도 우리는 가끔 이불이 필요하다. 그리고 그때 이 노래가 손 닿는 곳에 있기를 바란다.